자, 에이비씨는 A랑 B, C랑 오케이. 요렇게 요렇게 똑같은 리드면 삼각형이네요. 요거랑 요거랑 각도가 똑같겠다. 그죠? 자, 요 상태에서 또, 아, 요 친구가 평행 사변형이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둘레의 길이 누구의, 이 친구의 둘레의 길이 구하자고. 그럼 이건 삼이잖아. 이거는 뭐 삼인 거 누가 알고 있고. 자, 이게 십인 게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한번 쓱 가봐야 되는데, 자, 잘 보면은 요 직선과 요 직선이 지금 평행하지. 왜? 평행 사변형이니까. 그죠? 그럼 요렇게 싹 쳐다봐라. 요렇게 싹 쳐다봐라. 요 각과 요 각은 어떻겠노? 같겠죠. 그지? 요렇게 생긴 요 각도랑 요 각도는 둘 다 똑같겠지. 됐습니까? 동위각이죠. 그럼 이제 우리는 얘랑 얘랑 리등변 삼각형인 걸 찾을 수가 있지. 그럼 얘가 얼마고? 십이죠. 얘도 얼마고? 십이죠. 따라서 삼 더하기 삼에다가 십 더하기 십을 더해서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다 이겁니다. 괜찮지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